연속한 자연수의 곱셈을 우리가 factorial에서 배웠지? 자, 그래서 이 factorial 곱셈을 변형하는 걸 좀 배울 거야. 먼저 여기 어, 사 factorial 요 놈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어, 일단 써보면 사 factorial 요 놈은 사부터 시작해서 하나씩 줄여서 곱하는 거니까 이 곱하기 일 요렇게 쓸 수 있고, 요 식을 잘 보면 삼부터 하나씩 줄여서 곱한 거야. 그러니까 요 놈은 다 있으면 어, 삼 factorial 요렇게 쓸 수 있지. 자, 그래서 사 factorial은 앞에 사 곱하기 뒤에 있는 요 놈이 한 방에 쓰면 어, 삼 factorial 요렇게 쓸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요 사 factorial은 사 곱하기 삼 factorial 요렇게 쓸 수 있네 라는 거야. 자, 숫자로 먼저 이해를 한번 해봐. 자, 다시 여기 오 factorial에 대해서 볼 거야. 여기 오 factorial은 우리가 이게 오부터 시작해서 하나씩 줄여서 곱하는 거니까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이렇게 쓸 수가 있어. 자, 그래 놓고 나서 요거 오 곱하기 쓰고 요 뒤에 있는 요식 있잖아. 요 놈은 우리 사 factorial 이렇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요거 사 factorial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래서 여기 오 factorial은 오 곱하기 오보다 하나 작은 어, factorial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자, 그리고 나서 잘 봐봐. 요 위에서 우리 요 사 factorial 어떻게 썼냐 하면 요렇게 썼지. 그러니까 그 사 factorial 대신 요거 오 곱하기 사 factorial은 사 곱하기 삼 factorial 요렇게 쓸 수 있었어. 자, 요렇게 써놓고 요 앞에 거 요거 곱해보니까 요 놈은 이십 곱하기 삼 factorial 요렇게도 쓸 수 있네. 그래서 요 오 factorial 자리에 이십 곱하기 삼 factorial 요렇게도 쓸 수 있다라는 거야. 자, 그리고 좀 더 어렵지만 문자로 된 거를 보자면은 문자로 된 거 n factorial은 n 곱하기 하나 적은 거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이 곱하기 해서 어, 이 곱하기 일까지 요렇게 되는 거고, 요 뒤에 있는 요 놈을 한 방에 쓰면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 이렇게 쓸 수 있기 때문에 n factorial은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자, 문자로 된 건 아직 어려우니까 잘 구경을 해. 그래서 요렇게 쓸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문자로 됐을 때 요렇게 되고, 숫자로 됐을 때는 요 아래에 요렇게 요렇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야.
자, 그래 놓고 나서 우리 요 분배법칙을 응용한 식을 이용해서 또 식을 변형해 볼 거야. 자, 그러면은 여기 먼저 예제부터 보겠어. 뭐 예제가 어, 요런 식이 나와 있는데 요것처럼 두 개로 쪼개라는 거야. 요 하나의 n 곱하기 n팩을 요렇게 두 개의 차로 바꿔보는 걸 만들어 보자. 요게 문제 주제야. 자, 일 번 한번 볼게. 어, 일 번은 삼 곱하기 삼 factorial 요 놈을 변형할 수 있느냐 이거야. 잘 봐봐. 요 삼은 더하기 영을 해도 삼이야. 근데 영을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삼에다가 더하기 일 했다가 빼기 일 이렇게도 쓸 수 있고, 또 여기 삼 더하기 일은 사가 되니까 사 빼기 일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야. 왜 바꾸냐 하면 요 삼 팩은 일부터 삼까지 곱한 놈이고 연속한 곱셈을 만들려면 사가 필요해. 그 다음 곱셈을 했을 때 큰 수가 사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요 앞에 있는 요 삼이라는 수를 요렇게 바꿔 쓰겠다는 거야. 자, 그래서 앞에 있는 삼을 사 빼기 일에 곱하기 삼 factorial 요렇게 쓸 수 있는 거야. 그렇게 써놓고 나서 분배 법칙을 사용해서 요렇게 곱하고 요렇게 곱해서 전개해 보면 앞부분은 사 곱하기 삼 factorial 요렇게 쓸 수 있고, 빼기 요거 요렇게 곱한 값은 삼 factorial 요렇게 돼. 자, 이래 놓고 요 앞쪽에 있는 요 놈 보면 일부터 사까지를 한 번에 곱한 거기 때문에 요 앞에 있는 놈은 사 factorial 되고 뒤에 거 삼 factorial 요렇게 쓸 수 있는 거네. 자, 그래서 우리 요 식에서 우리 n에다가 사를 대입한, 삼을 대입한 모습에 식변형이 첫 번째에 나온 거야. 그래서 요 삼 곱하기 삼 팩은 사 팩 마이너스 삼 팩 요렇게 바꿀 수 있는 거야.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사 곱하기 사 팩을 보자고. 요 사 곱하기 사 팩은 요 앞에 있는 사는 오 빼기 일로 바꿔서 사 팩 요렇게 변형할 수가 있고, 분배법칙 써서 요렇게 요렇게 곱해주면 앞에 거 오 곱하기 사 팩이 되고 마이너스에 일 곱하기 사 팩은 그냥 사 팩이지. 자, 그래 놓고 나서 요 놈 보니까 일부터 오까지 곱이기 때문에 한 방에 오 factorial 이렇게 바꿀 수 있고 뒤에가 사 팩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앞에 거 사 곱하기 사 팩은 오 팩 마이너스 사 팩 이렇게 바꿀 수 있네 라는 거야.
자, 그래 놓고 나서 우리 좀 더 문자로 된 식, 요 식을 한번 구경해 보자고. 요 식은 n 곱하기 어, n팩, 요 놈을 어떻게 할 거냐면 요 뒤에 있는 요 놈은 일부터 n까지 곱이기 때문에 우리가 필요한 거는 n 플러스 일 곱이 돼야지만 factorial로 연결시킬 수가 있어. 그래서 앞에 있는 n을 n 플러스 일 해줬다가 빼기 일 이렇게 하면 요 값이 n이야, n. 요 n을 이렇게 바꿔 쓴 다음에 곱하기 n factorial 이렇게 썼다는 거야. 그래 놓고 나서 요 놈과 요 놈 곱하면은 나오는 게 n 플러스 일 곱하기 n factorial 요 놈 남고, 요렇게 두 분배법칙 쓰면 마이너스 n factorial 되고, 요 앞에 있는 요 놈은 일부터 n 플러스 일까지의 곱이 나오기 때문에 앞에 게 n 플러스 일 팩이 되고 마이너스 n팩 이렇게 변형됐다는 거네. 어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얻어낸 게 n 곱하기 n factorial 요 놈은 어, n 플러스 일 factorial 마이너스 n팩 이렇게 바뀌어서 나왔다라는 걸 배운 거야, 우리가. 자, 그럼 요 놈을 알았으면 우리 요번에는 요 식을 이용해서 한번 풀어보자고. 자, 요거 보면 n 대신 뭐가 들어있지? n 대신 십이 들어있는 모습이야. 여기에 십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 삼 번 문제지. 자, 그래서 n에 십을 대입하면 십 곱하기 십 factorial 요 놈은, 자, 여기에 십을 집어넣으면 십 더하기 일이니까 십일 팩이 되고, 여기 n에 십 대입하니까 십 팩. 아, 요렇게 바뀌는 거구나. 그래서 삼 번은 십일 factorial 마이너스 십 factorial 요렇게 바뀌는 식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야. 자, 예제 이 번 문제 보세요. 그 이 번 문제 보면은 요번에는 어, 분수 모습으로 나와 있네. 어, 봐봐. 여기 먼저 숫자부터 볼게. 여기 사 factorial 분의 삼, 요 놈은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요 삼을 어떻게 바꿀 거냐면, 여기 사 factorial 이렇게 놓고 요 놈 사 빼기 일, 요 놈이 삼이잖아. 그래서 요 삼을 사 빼기 일로 이렇게 바꿨어. 자, 그런 다음에 요 놈은 각각 분수로 나눴으면 사 팩분의 사 마이너스 사 팩분의 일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자, 그래 놓고 요놈 분자 사 있고, 여기 사 factorial 분모에 있는 요 사 factorial은 사 곱하기 삼 factorial 이렇게 쓸 수 있고 뒤에 사 factorial 분의 일 이렇게 썼어. 어, 그래서 써놓고 보니까 분자 분모에 똑같이 있는 요 사를 약분해서 없앨 수 있어. 그러면 사, 일은 사, 사, 일은 사 요런 모습이 되니까 따라서 요거 계산한 결과는 요쪽은 분모가 삼 팩분의 일 요렇게 바뀌는 거고 뒤에 남는 거 사 팩분의 일 요렇게 바꿀 수 있다라는 거야. 아, 따라서 우리 요놈 사 팩분의 삼 요놈을 바꾼 결과가 얘란 말이야. 그래서 요거 다시 한번 써주면 요거 삼 팩분의 일 빼기 어, 사 팩분의 일 요렇게 바꿀 수 있는 거야. 어, 수를 변형해서 계산하는 거를 어릴 때부터 연습을 해줘야 돼. 자, 요거 다음에 오 팩분의 사 요 놈은 분모가 일부터 오까지 곱이기 때문에 여기 오 팩 놔두고 약분하려면 요거 오 마이너스 일 요렇게 바꿔줘야지만 요 사를 오 빼기 일로 이렇게 바꿔줘야지만 계산을 할 수 있다는 거를 깨우쳐야 돼. 자, 그러면 분모 오 팩분의 오 요렇게 쓰고 마이너스 여기 오 팩분의 일 요렇게 쓸 수 있네. 어, 그래 놓고 보니까 여기 분모가 오 팩은 오 곱하기 사 팩 요렇게 바꿀 수 있고 빼기 오 팩분의 일 요렇게 쓸 수 있는 거야. 자, 그래 놓고 여기 분모 분자에 똑같이 있는 오를 약분하면은 요 놈은 어, 앞에서는 사 팩분의 일 요 놈 남고 뒤에서 오 팩분의 일 요렇게 남는다는 거지. 자, 그래서 요 놈 플러스 요 놈 오 팩분의 사는 사 factorial 분의 일 빼기 오 factorial 분의 일 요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리고 나서 우리 문자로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자고. 자, 문자로 여기 주어진 식, 요 식을 한번 따라가 볼게. 자, 여기 문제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여기 n 플러스 일 factorial 분의 n 요 놈을 변형하고 싶어. 그래서 요 놈 어떻게 할 거냐 하면 여기 n 플러스 일 factorial 놔두고 분자에 있는 n을 일을 더해줬다. 일을 이렇게 빼줄 거야. 자, 그런 다음에 여기 앞에 부분을 한번 쓰고 뒤에 부분 이렇게 해서 한번 써볼게. 그러면 앞에 부분은 어떻게 되냐면 요거 n 플러스 일 factorial 분의 n 플러스 일 요 놈이 되고, 뒤에 부분 n 플러스 일 factorial 분의 일 요렇게 되는 거 알 수 있어. 자, 그렇게 한 상태에서 분모에 있는 n 플러스 일 팩은 n 플러스 일 곱하기 n factorial 이렇게 쓸 수 있고, 분자 n 플러스 일 있고 마이너스에 분모 n 플러스 일 factorial 분의 일 요게 되니까 분자 분모 n 플러스 일 요거 약분해서 없애고 나면 결국 앞에 부분은 n팩분의 일이 되는 거고, 뒤에 거 빼기 n 플러스 일 팩분의 일 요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얻은 요식의 문자로 된 식은 잘 봐둘 필요가 있어. 자, 그래서 우리 얻어낸 결과를 한번 써먹겠어. 자, 이거 다 지우고, 어, 요 변형한 식이 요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지금 요다 요렇게 갖다 놓고 나서, 자, 문제에서 요 세 번째 문제 보면 잘 요거랑 비교해 보면 요게 n자리에 구를 대입하는 모습이야. 그래서 대입해주면 요거 십 factorial 분의 구는 n에 구를 대입하는 거니까 여기 구 팩분의 일 빼기 십 팩분의 일 요렇게 바꿀 수 있는 거겠네. 그래서 요 놈은 구 factorial 분의 일 빼기 십 factorial 분의 일 요 놈이 나온다는 거야. 자, 이제 이십삼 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 자, 여기다 지우고 이십삼 번 문제. 자, 봐봐. 먼저 여기 육 factorial이라는 거 일부터 육까지 곱이야. 요놈 오 factorial은 일부터 오까지 곱이야. 근데 서로 같아져야 돼. 같아지기 위해서 육 팩은 요놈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요거고, 여기에 요놈이 뭐가 되냐 하면 오 factorial이지. 그래서 요놈이 육 곱하기 오 factorial 요렇게 쓸 수 있겠다라는 거네. 자, 그렇다면 요 문제랑 비교를 해보면 육 팩이 육 곱하기 오 팩이 됐는데 여기 육 팩이 a 곱하기 오 팩이 됐어. 아, 그러면은 우리가 요 a 값은 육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네. 그래서 a 값 일 번 답은 육이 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 자, 그런 상태에서 이 번부터는 암산으로 풀 수 있어. 자, 보자. 일부터 십까지 곱이고 일부터 구까지 곱이야. 그 두 개가 같아져야 돼. 근데 여기는 십이 있지만 이쪽엔 십이 없으니까 따라서 알 수 있는 거 a 값이 십이 되면 어, 요 놈과 요 놈이 같아진다는 거지. 자, 그래서 두 번째 문제 풀었고 세 번째 문제 보겠어.
요 놈은 일부터 백, 백 팩은 일부터 백까지 곱이고 구십구 팩은 일부터 구십구까지의 곱이야. 근데 얘가 같아져야 돼. 그러면 A값은 왼쪽엔 있지만 오른쪽에 없는 수가 백이지. 그래서 요것을 알 수 있는 거는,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A값이 백이 돼야지만 된다라는 거야. 자, 요 생각을 한 다음에 여기 이십사 번 문제 보면, 어, 요 문제는 조금 더 틀어졌는데, 요 좌변은 일부터 육까지 곱이고 요 놈은 일부터 사까지 곱이야. 요 놈 일부터 육까지 곱이 있고 요거 일부터 사까지 곱밖에 없어. 두 개가 같아지려면 어, 왼쪽에는 있지만 오른쪽에 없는 수가 오하고 육이니까 B는 뭐가 돼야 되냐면 육 곱하기 오가 돼서 어, 삼십이 구하고자 하는 답으로 나오는 거야. 여기 문제 위에 거는 잘 보면은 육하고 오는 일만큼 차이가 나지만 밑에 문제는 육하고 사기 때문에 어, 두 개의 차이가 나오지. 그래서 요 놈이 있어야지만 된다는 거야. 자, 이 번 문제 보면 십 팩토리얼이 있으면 요 놈은 일부터 십까지 곱이고 팔 팩은 일부터 팔까지 곱이야. B를 곱해서 같아져야 되는데 왼쪽에만 있는 수를 생각하면 구하고 십이 오른쪽엔 없다고 현재. 그러니까 요 B값이 뭐가 돼야지만 어, 왼쪽 오른쪽이 같아지겠어? 어, B는 십 곱하기 구가 돼서 구십이 됐을 때 같아지는 걸 알 수 있다라는 거야. 자, 삼 번 문제. 요거 왼쪽 변은 일부터 백까지 곱이야. 구십팔은 일부터 구십팔까지 곱이기 때문에 구십구하고 백이 오른쪽에는 없지? 그래서 요 B가 같아지기 위해서는 B가 백도 가지고 있어야 되고 구십구도 가지고 있어야 돼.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B값은 구천구백이 답으로 나오는 문제가 되는 거야. 자, 이십오 번 문제 봐봐. 이십오 번 문제는 요 factorial은 연속한 자연수 곱셈을 만들어내는 건데 그 만족하는 n값을 구하려래. 자, 보면은 여기 일부터 삼까지 곱은 갖고 있어. 연속한 자연수니까 우리 그 다음 수가 사하고 오잖아. 그래서 요 이십을 어떻게 바꿀 거냐 하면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백 이렇게 쓰고 나면 요렇게 쓴 건 사 factorial이 돼. 사, 일부터 사까지 곱이 되고, 여기까지 한꺼번에 다 쓰면 일부터 오까지 곱이 되겠지? 그래서 간단히 쓰면 요 놈은 오 factorial 이렇게 쓸 수 있고, 지금 n factorial이 오 factorial이 됐기 때문에 이때 n값은 우리 구하고자 하는 n값 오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 음, 그러면 요 이 번 문제는 어떻게 될까? 여기 일부터 오까지 곱이 있어. 그 다음에 필요한 수는 육, 칠 이게 필요하기 때문에 요 놈 사십이를 어, 칠 곱하기 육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뒤에 오팩 이렇게 써주면 요 식은 일부터 칠까지 곱이 연속적으로 나오지. 그러니까 간단히 쓰면 요 놈은 칠 factorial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자, 그런 상태에서 요 n팩이 칠 팩이랑 같아져야 돼. 아, 그러면 이때 n값은 아, 칠이 나오는 거구나. 이렇게 알 수 있겠네. 자, 이제 삼 번 문제 보겠어. 자, 여기 칠 팩은 일부터 칠까지 곱이야. 그 다음에 필요한 수는 팔, 구 얘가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 칠십이 요 놈을 어, 우리가 구 곱하기 팔 이렇게 쓴 다음에 그럼 팔, 구, 칠십이가 되고 뒤에 칠 팩 요렇게 쓸 수가 있어. 이렇게 써놓고 나서 유식을 조금 더 고민해 보면 이거는 일부터 구까지 연속한 자연수 곱셈이 나오네. 그래서 요놈 구 factorial 이렇게 쓸 수 있고, 얘네 같아야 되니까 요 n팩이 구 팩이 되려면 우리 구하고자 하는 n값은 아, 이거 구가 되는 거구나. 이렇게 할 수 있는 문제야.